이런 전자가 있었는데 어느 아침에 일어났어요. 아침에 눈을 딱 떴어요. 그래서 왼쪽에서 갑자기 날아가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날아가고 있는데 앞에 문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여기 이제 문 두 개죠. 왼쪽 문, 오른쪽 문, 문이 두 개가 있어요. 벽에 부딪히지 않으려면 왼쪽 문으로 가든지 오른쪽 문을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전자가 정신이 없지만 어디로 갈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전자가 깨달았어요. 잠깐만, 나는 입자인 동시에 파동이지. 파동은 파도입니다. 그래서 두 개의 문을 다 지나갈 수 있어요. 선택하지 않고 양쪽 문을 동시에. 그래서 사실은 이 세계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전자가 날아오다가 분신으로 쪼개집니다. 펑. 왼쪽 문으로 가는 전자의 분신, 오른쪽 문으로 가는 전자의 분신, 두 개가 쪼개지고요. 자기가 차고 있던 양자 시계도 복제가 돼요. 복제가 돼서 그 다음은 분신들이 행복하게 날아갑니다. 쭉쭉 날아가는데 이 끝에 이렇게 스크린이 있어요. 스크린에는 문이 없어요. 그래서 부딪히는 일밖에 남았어요. 근데 분신이 두 개가 부딪히면 원래 전자가 나옵니다. 근데 양자 시계를 차고 있잖아요. 그 양자 시계도 합쳐집니다. 더해집니다. 그래서 양자 시계, 각각이 차고 있는 양자 시계가 같은 방향이면 두 배가 되고요. 길이가. 반대 방향이면 상쇄가 되겠죠. 0이 됩니다. 근데 적절하게 이렇게 저렇게 돼 있으면 대각선 방향으로 만들어집니다. 근데 양자 시계 초침의 바늘이 다 달라요. 그렇죠? 왜냐하면 경로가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여기 위에 가는 경로와 밑에 가는 경로 보면 경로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양자 시계가 돌아가는 방향이 다릅니다.